안녕하세요 여러분, 허지연입니다. 아, 이번 칼럼은 가을에 대해서 썼는데요. 어, 가을 하면 비발디의 사계 중에 가을이 떠오르잖아요. <laughs> 제가 예전에 학생들한테 그렇게 강의를 많이 했었어요. 비발디의 사계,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있는데 가을이 참 아름답다. 가을을 한번 들어봐라. 이렇게 강의한 적이 있었거든요. 어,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내셔서 비발디의 사계 가을을 한번 들어보시면 어, 그 바이올린이 그 계절의 변화, 가을의 아름다움을 묘사하고 있고, 또 인간의 그런 심리적인 변화, 그 다음에 계절이 변하면서 그런 정서적인 변화, 이런 거를 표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들어보시면 밝은 부분도 있고 또 조금 어, 우리의 감정 변화처럼 그런 변화가 많이 일어나거든요. 한번 들어보시면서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. 누군가는 가을을 독서의 계절이라고 한다. 또 누군가는 가을을 사색의 계절이라고 한다. 가을을 남자의 계절이라고 하거나 가을을 탄다고 말하기도 한다. 난 가을을 타는 여자다. 가을이 되니 밤에 잠이 더 잘 안 온다. 과학적으로는 가을에 멜라토닌이 더 많이 분비되어 잠이 잘 올 수 있다고 하는데 역시 난 청개구리다. 오십 년이 넘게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이런 같은 패턴 속에 살았는데 왜 계절이 바뀔 때마다 힘이 드는 걸까? 낮에 걸었던 석촌호수에 지난 봄날 화려했던 하얀 벚꽃도 엊그제까지 무성했던 초록색 잎도 다 사라지고 노랗고 빨갛고 빨갛게 변하여 바람에 떨어지는 잎새가 왜 이리 내 가슴을 시리게 하는지. 가을은 변화의 계절이다. 가을은 사색의 계절이다. 그러니 변화에 대해 사색하면서 나 스스로를 다시 돌아보고 더 괜찮은 나로 변화하는 것이 맞는 것 같다. 어쩌면 가을은 우리가 더욱 성숙해질 시간을 제공해 주는 것이다. 자연의 아름다운 변화 속에서 개인의 성장과 사회의 조화로움을 위해 해가 넘어가는 겨울이 다가오기 전에 조금 더 성숙해지는 시간을 갖자. 이렇게 썼거든요. 여러분 이제 시간 되시거나 제가 뭐 친한 분들한테는 제가 이 칼럼 읽어보시라고 보내드리는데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은 제가 이거 이렇게 하면 한번 찾아서 읽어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제가 어, 가을을 좀 타요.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여름이 가장 좋고 가을 좀 이렇게 약간 외롭고 근데 겨울 되면 너무 추위를 많이 타서 겨울이 좀 무서워요. 그래서 저는 체구도 작고, 어, 그래서 뭐 지방은 충분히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추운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가을에 되면 일단 두려워. 겨울이 올 게 두렵고, 가을은 왠지, 어, 이렇게 떨어지는 낙엽과 변하는, 어, 잎새들을 보면 괜히 마음이 센치해지죠. 아, 뭔가 변하고 있구나, 막 이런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저뿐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런 변화를 느끼시고, 어, 정서적으로, 감정적으로 그런 변화를 같이 느끼실 것 같아요. 이럴 때 우리가 조금 더 이제 성숙해진다, 나이가 한 살 더 먹으니까, 어, 그런 걸 준비해야 되는 그런 계절을 이렇게 하늘에서 특별히 이 짧은 가을은 너네가, 어, 좀 더 생각 많이 하고 좀 더 사색해야 돼, 이러고 주신 것 같아요. 그치? <laughs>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, 어, 날씨가 갑자기 오늘 되게 춥더라고요. 여러분들, 어, 가을에, 어, 내 마음이 변하듯, 음, 계절도 되게 변덕스럽게 또 급속도로 겨울로 다가가잖아요. 건강 항상 잘 챙기시고요. 어, 감기 조심하세요. 코로나 정말 그때 생각하면 끔찍하잖아요. 그 건강 더 잘 챙기시고 비타민 많이 드시고, 그 다음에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내 마음을 편안하게, 어, 저도 이렇게 경험해 보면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감기 걸릴 확률도 훨씬 많고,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코로나도 걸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아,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 면역력이 급격하게 저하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항상 마음을 좀 더 편안하게 유하게 가지시고, 어, 사람들과 두루두루 좋은 그런 마인드로, 어, 조금씩 양보하고 조금씩 베풀고, 어, 그래 그러려니 하는 마음으로, 어, 이번 가을도 건강하게, 어, 즐거운 마음으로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그 마음 있잖아요. 제, 저를 이제 말씀드리면 그냥, 어, 안 좋은 게 있으면 금방 잊어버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하잖아요. 근데 그게 잘 안 돼서 그거를, 어, 막 밤에 고민하고 생각하고 뭐 미워하기도 하고 나를 탓하기도 하는데, 그냥, 어, 예를 들면 그런 뭐 안 좋은 마음이나 그런 생각들은, 어, 좋은 생각과 좋은 영상과 좋은 음악과 좋은 것들로 이렇게 퇴치할 수가 있어요. 어느 정도는. 그러니까, 어, 안 좋은 마음 대신 조금 더 즐거웠던 그런 생각과 그런 마음을 가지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제가 하는 방법이에요. <laughs> 그러면 여러분 한 주도 잘 보내시고요. 가을 타는 여자 소프라노 허지연이었습니다. <laughs> 다음에, 아이고 주책이야 진짜. 다음에 어, 다음 주에 또 어떤 칼럼으로 여러분 만나뵐지 모르겠어요. 제가 항상 미리미리 뭐 해놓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또 내일 카페 가서 혼자 열심히 이렇게 고민해서 좋은, 어, 글 짧지만 써서 여러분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여러분 건강한 한 주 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댓글도 꼭 부탁드려요. 잘 지내세요.